안녕하세요, 바이크존입니다. 레블 1100 옵션 계속 자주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계속 그래도 소개시켜드릴 것들이 나오니까 인기도 인기지만은 참 이 레블 소유하신 분들 뭐를 어떻게 해야 될지 고민도 많이 되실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은 좋은 거죠. 예. 뭔가 할 게 없는 것보다는 할 게 많아서 고민하시는 게 낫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자, 지금 전면부 보시게 되면은 이 차에는 기존에 소개시켜드렸던 헤코앤베코 엔진가드, 뭐 블랙박스 등등 순정 열선 이런 것들이야 이미 다 말씀드린 거고, 전방에 제가 지난번 영상에 이제 그 전에 소개시켜드린 줄 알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사실 저희가 이제 매장에서 장착은 많이 했지만 실제로 영상으로 소개시켜드린 적은 없는 것 같아요. 순흥 윈드스크린입니다. 이게 이 DCT 버전은 프론트 페어링이 기본으로 달려있죠. 근데 원래 순정이 너무 낮아요. 사실 멋으로 따지면 그게 더 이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는데 이게 너무 작다 보니까 사실 스크린으로서의 역할은 거의 못한다고 보셔도 뭐 이해가 되실 겁니다. 아마 DC 타시는 분들 실제로 경험을 그렇게 하고 계시고 타시면서 스크린으로 인한 혜택을 못 보고 있다고 느끼실 것 같은데, 그거를 케어하고자 나온 이 스크린은 순흥이라는 우리나라 회사에서 순정의 조그마한 스크린을 탈거를 하고 그리고 이 제품을 달게 되는 모양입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굉장히 좀 많이 올라오죠. 그리고 이번에 출시를 하면서 높이를 두 가지로 출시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순정보다 약간 높은 낮은 거, 그 다음에 이렇게 실제로 방풍성이 될 거라고 느껴지는 요거까지 해가지고 요로 두 가지, 큰 거 작은 거 두 가지로 해서 이번에 순흥에서 출시가 됐어요. 모양적으로는 조금 느끼시는 분들은 각자 좀 이제 생각하시는 거하고 틀릴 수도 있겠지만은 방풍성 하나는 뭐 될 거라고 느껴지는 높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순흥 스크린이 출시된 지가 얼마 안 돼서 레블 DC 타시는 분들은 많이들 이제 투어 많이 다니셔야 되잖아요. 그리고 장착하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핸들 riser, 요거는 핸들 부분의 밑부분을 봐야 되는데, 여기 보시면은 지금 이쪽 위쪽 옆쪽에서 보게 되면은 밑에 이렇게 유광으로 보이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기존의 핸들을 3cm 정도 위로 올리면서 뒤쪽으로는 한 1.5cm에서 2cm 정도 뒤로 빠지게끔 핸들 위치를 조정하는 핸들 riser, 높여주는 핸들 riser인데 이건 엔듀런스 거 핸들 riser고요. 이 제품은 핸들을 좀 더 멀어가지고, 이게 사실 레블 시리즈들이 조금 생각보다 앉아가지고 운행을 해보시면 핸들이 멀다 느끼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그런 분들한테는 나쁘지 않은 아이템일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제품의 장점은 기존에 있는 배선들, 기존에 있는 뭐 길이 문제되지 않도록 가능한 최대한의 높이 그리고 뒤로 빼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제품을 장착하기 위해서는 전문가에게 꼭 의뢰를 드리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핸들 계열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고 그 작업을 잘 하실 때 굉장히 주의하셔가지고 이제 록타이트라든가 이런 것들까지 도포해가지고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장착 설명은 요거는 따로 드리진 않을 거예요. 이유는 그래도 요거는 하실 줄 알아도 전문가에게 의뢰하시기를, 왜냐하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핸들 같은 경우엔 뭐 달리다가 저게 이탈이 되거나 유격이 생긴다거나 이제 흔들리거나 빠지면은 정말 큰일이겠죠. 그래서 요 제품을 장착하실 때는 전문가에게 의뢰를 드리기를 바랍니다. 장착은 그렇게 어렵진 않지만 그래도 안전상의 문제가 있을 것 같은 경우에는 가까운 장착샵에다가 의뢰를 주시기를 바라고, 이렇게 지금 소개를 드렸어요. 수능 윈드스크린, 그 다음에 핸들 riser, 그리고 나머지 부분은 시트, 이것도 옵션 시트입니다. 이렇게 무늬가 들어갔고 좀 이쁘죠? 그리고 탱크 패드, 사이드 패드, 그 다음에 뒤쪽에 블랙박스까지 이렇게 장착을 하셨네요. 뭐 지금 레블 인기 여전히 좋고요. 새로운 제품 나오면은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